자, 고개 올려. 교관 봐. 가고자 방향. 반대쪽에 교관이 있어. 그쪽으로 선착순. 알겠어? 아! 지면 각오해. 어디로 가야 돼?
저 앞입니다.
그렇지. 힘내!
아! 빨리 안 가? 무릎 떼. 무릎 떼. 무릎 떼. 무릎 떼고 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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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안 가? 안 가? 놀러 왔어. 선착순이야, 순서대로 아파. 빨리 가. 제껴서 가. 무릎 대지 마, 씨. 무릎 대지 마. 물어서, 물어서. 교관 봐.
뒤로 지칠.
교관 봐. 교관 봐. 보고 교관이 말하면 대답합니다. 그렇죠? 아! 교관이 작게 얘기해도 크게 대답합니다. 알겠습니까? 아! 청원이 여러분, 지금부터는 구보를 갈 겁니다. 구보를 갈 건데 무릎 오 번. 아! 뛸 때 아파 안 아파? 아프겠지? 아! 뛸 수 있어 없어? 한번 얘기해.
해보겠습니다.
교관님 하다가 아프거나 하면 바로 열애시켜주세요.
예, 확인했습니다.
어! 그 외에 발목 아픈 사람 일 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전방 바라보고 또 그간 쌓인 스트레스 한번 풉니다. 알겠습니까? 아! 여기서 목소리 작다 바로 입수한다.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까? 아! 자, 오 초간 함성 발사! 아! 자, 이제 시작하면 되겠습니까? 아! 힘나죠? 아! 자, 같이 가겠습니다. 발 맞춰 뛰겠습니다. 준비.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왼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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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왼발,
호흡해, 호흡해. 허리 펴, 허리 펴. 쓰러진다, 허리 펴.
대기, 대기, 대기. 전체 상의 조금씩 내립니다. 상의 조금씩 내려. 상의 조금씩 내려. 뛰어, 뛰면서! 제자리 뛰어.
자, 제자리에서 뛰면서 호흡 벗습니다.
상의 조금씩 내려. 상의 조금만 조금씩 조금씩만 내려.
제자리에 뛰면서.
상의 조금씩만 내려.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육 번 에이브이 배우야. 호흡해.
자, 발 벌려 뛰기 이십 회만 합니다. 알겠습니까? 몇 회?
이십 회!
몇 회?
이십 회!
몇 회?
이십 회!
다시 한번 볼게요. 몇 회?
이십 회!
준비. 준비.
팔 내려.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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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여덟, 아홉, 하나. 기준. 기준. 뭐야? 뭐야?
이거 힘듭니까? 아닙니다. 아니, 보자 이거 뛰고 힘듭니까?
계속 싸가지 없는 표정할 거야? 차렷 대기. 알겠어? 총원 차렷. 사 번 차렷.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삼 번 머리 박아.
삼 번 대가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이거 제일 쉬운 건데 이것도 못하겠어.
한 번 안 할 거네.
사 번 계속 요런 피고 있네.
일 번 손 떼.
사 번.
사 번. 사 번 무릎. 사 번.
목이 되게 아파요.
원래 아픈 거야. 다 아파. 너만 아파?
삼 번. 삼 번. 삼 번만 하면 끝난다. 삼 번만 하면 끝난다.
동기생들 안, 동기생들한테 안 미안해? 동기생들한테 안 미안해?
삼 번 대교.
혼자 뭐 하는 거야?
삼 번 포기할 거야?
동기생들 안 미안해? 오. 전 일어서, 전 일어서, 일어서,
삼 번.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교육생.
아!
아! 교육생. 아! 한 번 할 때만 잘하면 됩니다. 교관들이, 교관들이 친절한 말투로 한다고 해서 교육생 여러분들까지 편한 자세, 편한 목소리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
일 번 옷 고쳐.
네. 어디 불편해?
다리 쥐가 났습니다.
엎드려. 누워봐, 누워봐, 아, 누워봐. 누워, 내가 누워봐.
하늘 보고 누워, 하늘 보고 누워.
하늘 보고 누워.
나머지 앞으로 봐. 앞으로 봐.
앞쪽.
이 번 앞으로 봐. 이 번!
힘 빼, 힘 빼, 힘 빼.
앞쪽, 뒤쪽이야, 앞쪽이야, 뒤쪽. 앞쪽, 앞쪽.
육 번 종쳐.
이번 좀 쉴 거야.
아, 한번 응급 치료만 받아보고 싶습니다.
여긴 치료, 여기 무슨 병원이 아니야. 알겠어?
아!
계속 할 거야, 안 할 거야?
계속하겠습니다.
우리도 지옥자원 다 까지잖아.
예, 그죠, 맞죠.
근데 그만큼 열심히 한 거니까 우리 교관들이 알고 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일단, 일단 몸 챙겨.
제일 열심히 했어. 제일 열심히 했어. 재현이 형 제일 열심히 했어.
몸 챙겨.
재현이 제일 열심히 했어.
일단 몸 챙겨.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몸 챙겨. 물 마시고. 고생했어. 울지 말고. 한 번 더. 앞에 보고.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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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힘, 눈에 힘, 눈에 힘, 눈에 힘, 눈 풀지 마. 호흡 크게. 앞에 보고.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크게. 호흡, 호흡.
정신 잃으면 안 돼.
물좀 호흡 크게.
정신 잃으면 안 돼. 정신 잃으면 안 돼.
봐봐. 앞에 올려보고 호흡 크게.
삼 번 정신 잃으면 안 돼.
교육생!
후, 후,
정신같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하긴 한.
삼 번 정신 잃으면 안 돼.
올려보고 호흡 크게.
교육생!
후, 후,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정신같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거야. 감사합니다. 멍청한 표정 짓지 마. 눈 떠. 일 번 눈 떠.
눈에 힘 줘.
앞에 보고.
눈에 힘 줘.
오 번 교육생은 메디컬 체크에서 어, 더 이상 하면은 안 될 것 같다고 얘기가 나왔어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퇴근입니까?
되겠습니다.
그, 네.
오 분 열, 오 분.
본인이 의사를 해도 어쩔 수 없어. 메디컬 체크해서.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하긴 하는데 더 하면 다칠 거야.
오 번 교육생, 오 번 교육생. 어쩔 수 없어. 앉아, 앉아, 앉아. 훈련이라는 게, 훈련이라는 게 암만 내가 하고 싶어도 오 번 교육생, 오 번 교육생, 교관 봅니다. 오 번 교육생, 오 번 교육생, 교관 봅니다. 훈련이라는 게 암만 내가 하고 싶고 내 의지가 강해도 몸이 다치거나 아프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본인의 몸이 중요하니까 내 의지보다는, 그쵸? 안 다치는 게 중요하잖아요, 눈이나. 그쵸? 열심히 한 것도 알고 있고 교관들도 잘한 거 알고 있으니까 속상해하지 말고, 알겠죠? 일단 아파서 그런 거니까, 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본인이 못해서 그런 거 아니고 두 분 다 알죠? 너무 분해하지 마시고, 알겠습니까? 충분히 잘했어. 고생했어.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장난이야.
아닙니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다리 들어.
삼 번 고개 들고 다리 들어.
다리 들어.
고개 들고 다리 들어.
다리 들어. 교육생 세 명 일어나. 깍지 끼고 엎드려. 깍지 끼고 엎드려. 너 할 때까지 한다. 깍지 끼고 엎드려.
깍지 끼고 엎드려.
주먹으로 깍지 끼고 엎드려.
손 깍지 끼고, 손 깍지 끼고 엎드려.
사 번 제일 늦게 하네.
깍지 끼고 엎드려.
그래, 여전히 사 번 제일 늦게 하네.
깍지 끼고 엎드려.
그래, 사 번이 제일 늦게 할 거야.
너 똑바로 안 하면 동기들 다
항상 사이드 까는 거지.
사 번이 제일 늦게 할 거야.
어? 못 듣는 척하지. 응?
손 떼.
삼 번.
울어.
태교할 거야?
어?
태교해. 그럼 계속 해야지.
세트 하면 그만할 거야.
어? 왜 안 해?
이십 초만 하자.
계속 한다면서. 어?
깍지 끼고 엎드려. 실시.
일어서. 일어서!
이것들이 편하게 해주니까 우습게 알고 지금.
땅을 골라.
삼 번이 돼야 한다. 삼 번 전 뭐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 번 전 뭐야? 삼 번 전 뭐야? 뒤로 해. 발 뒤로 해. 삼 번. 삼 번 뭐야? 삼 번 뭐야?
적지에 포로로 잡혀서 십 초도 안 돼서 부를 거지.
십.
어? 십 초도 못 버텨서 적지에서 다 동료들 배반할 거지.
일어나.
일어나.
십 초 준다. 십 초 준다. 눈 감고 묶어.
교육생.
오, 사, 삼, 이, 일.
지금 십 초 넘게 했어. 근데 왜 일 초도 못해, 계속 시킬 때? 십 초만 한다고 하면 십 초 하는데 왜 그냥 시키면 일 초도 못해? 도대체 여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다.
이것도 못하면 나가 죽어야지.
이번에 구보하면서 보자. 구보하면서 진짜 의지를 한번 보여줘봐.
아, 그거. 이제 니들 죽었다. 죽었어.
교육생 교관 봅니다. 교육생 교관 봅니다. 라고 하지마 이번에. 아! 호흡하고 라고 하지마. 나 분명 경고했다. 라고 하지마. 아! 라고 하지마. 아. 앞으로 가. 사,
걸음에 맞춰서 호흡할 거야.
사 번 빨리 잡아! 잡아!
따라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버텨라.
뛰어! 계속 뛰어!
좋다.
저는 진짜 엄살 부리는 줄 알았습니다. 점, 진짜 엄살 부리는 줄 알고, 아, 저 진짜 왜 저럴까? 저 사 번 게스트 왜 저럴까 했는데 나중에 가니까 진짜 실제로 손발 좀 떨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제가 선입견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냥 빨리 포기를 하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진짜 힘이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힘이 빠져 있었던. 일로 와!
뛰어, 뛰어! 공칠 거야!
일로 와!
이거 잡힐 거야!
와!
뛰어, 뛰어, 뛰어!
와! 빨리 와! 와! 와!
뭐라고?
빨리 와!
이게 뭐라 그랬어 나한테?
와! 와! 뭐, 뭐 뛴다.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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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걷지 마! 걷지 마!
이거 좋아, 계속해!
걷지 마! 걷지 마! 걸, 걸음 해결했어. 걷지 마!
계속 나와야지. 자, 구보대요 맞죠?
지 말고 뛰어 좀.
앞으로 잘 못 뛰겠으면 위로 뛴다 생각해.
아. 대각 위로, 대각 위로.
삼 번 할 수 있어.
고!
할 수 있어. 삼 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삼 번, 삼 번 할 수 있어.
잡아!
삼 번, 이 번 잡아. 삼 번, 이 번 잡아. 빨리 이 번 잡아. 그렇지, 그렇지.
다 왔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이번 일어서.
계속 조절해서 뛸 줄 알면서 엄살을. 빨리 일라.
뛰어, 뛰어.
빨리 일라.
안 할 거야!
떠! 눈 떠! 어디가? 어디가?
정신 차려.
어디가?
교관님들, 교관님들 구보 세 번 더 돌릴게요.
정신 차려.
예.
구보 세 번 더 돌릴게요.
구 번, 구 번 세 번 더.
준비해. 준비해.
이건 힘 남았잖아.
세 번 더.
준비해.
일어서.
걸음 태교야. 일로 와. 일로 와.
오 분 정도 더 뛰면 되겠다.
빨리 와. 가자. 전화 받고.
뛰어, 뛰어, 뛰어!
이번 좀 있으면 밥 먹는다.
이 번 나는 뛰고 싶다.
이번 뛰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할 수 있어, 빨리 와. 힘 있잖아.
다 왔다, 다 왔다. 이 번 다 왔다. 이 번 버텨, 버텨.
이 번.
이 번 버텨.
이 번 일어서. 이 번.
버텨.
차려라. 몇 번만 더 하면 돼.
시간.
교관 간다. 교관 간다.
이번 식사 시간. 이번 식사 시간.
교관 간다.
빨리 따라가.
교관 간다.
다 왔다. 이번 다 왔다.
뛰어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이번 마지막이야. 뛰어.
개인적으로 말씀드려도 됩니까? 네. 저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었던 이유 첫 번째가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막 혼자 욕 계속하고 카메라 없을 때 욕 계속 <laughs> 하면서 계속 욕을 하면서 뛰는데 전 그 모습들이 진짜 멋있었습니다. 사실 교관으로서 교육을 시키지만 아 진짜 파이팅 하는구나 라면서 다시 한번 저도 동기부여가 좀 됐던 장면이었습니다. 뛰어! 뛰어!
눈 떠!
뛰어!
눈 뜹니다!
뛰어!
눈 뜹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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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칠 분만 더 버티면 된다.
더 뛰어야 돼. 아직 안 끝났어. 자기 힘으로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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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하기 싫으면 퇴교해.
가자.
원래 단체 구보는 쉬는 시간이 없어.
이 번 가자. 이 번 가자. 시간 됐다.
십 킬로미터 같이 뛰는 게 단체 구보야.
이 번
너는 뛰었다가 쉬었다가 뛰었다가 쉬었다가 지금 우리가 얼마나 편히 봐주는 거 알아? 어? 뛰었다가 쉬었다가 뛰었다가 쉬었다가 지금 우리가 얼마나 편히 봐주는 거 알아? 어? 일어서.
가자. 이 번 일로 와. 시간 됐다. 갑시다. 고고. 와.
단체 구보, 쉬는 구보가 아니야.
빨리 와.
쉬는 시간이 없어야 돼.
빨리 와. 이 번.
이 번 교관님 기다리신다.
시간 간다.
빨리 일어서.
이 번.
일어서. 시간 플러스 되고 있어.
시간 간다. 이 번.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이번 적지에서 아무도 동정해주지 않아.
시간 간다. 이 번.
자,
가자.
일어서.
따라와.
가자.
이 번 좋아, 좋아.
가자.
재밌지? 재밌지?
재미없습니다. 재미없습니다.
네, 정신
그럼 뛰어. 아, 뛰어.
이 번 퇴교해.
이 번.
이 번 퇴교해.
뛰어.
이 번 퇴교해.
뛰자! 그래, 뛰어.
뛰자, 가!
이 번 좋아.
체력 있구만.
오늘 시간이 아니야. 빨리 뛰어! 오늘 급한 아니야.
이 번 좋아, 좋아. 종착! 종착!
교육 끝나면 바로 시원한 물, 냉면, 어?
종에 매달리지 마.
냉면하고 팥빙수하고 아주 맛있는 거 다 준비되어 있어. 자, 종치고 우리 팥빙수 먹으러 가자.
근데 좀 아쉽다. 갇혔는데.
어.
시간 벌고 있어. 시간 벌고 있어.
시간 멀고 쉬는 시간이지?
또 시간 벌고 있다. 또 쉬고 있다. 또 쉬고 있다.
어.
쉬는 시간이지?
강제 퇴교시켜요. 시간.
자, 오늘.